오른쪽으로 뛰어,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뛰어. 그렇지. 가슴에다, 가슴에다. 그렇지. 준탁이 잘했어. 앞에다, 앞에다. 오른쪽으로 뛰어. 그렇지. 좋아. 목소리가 안 들리네. 우리 애기들 목소리 안 들리네. 우리 애기들 왜 목소리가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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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공 봐야지. 가슴에서 가슴으로 줘야지. 머리에서 하는 게 아니고, 찬우가 이렇게 앞으로. 그렇지. 잘한다. 어디가 꼴찌 하나 볼 거야. 현성이네 꼴찌 하는 것 같은데. 전준탁 오른쪽으로 뛰라 했는데 오른쪽으로 안 뛰고 아직도 왼쪽으로 뛰는 사람 있어. 오른쪽으로 뛰어, 오른쪽으로. 가슴에서 가슴으로, 가슴에서 가슴으로. 찬우가 열심히 안 하네. 그렇지. 찬욱이 옷 만지지 말고 패스 열심히 해. 오, 잘 잡네. 그렇지. 또 뛰어야지. 오른쪽으로 뛰어야지. 찬욱이 받아봐. 그렇지. 잘했어. 그래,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, 찬우가. 알았어? 그래. 오, 결이 좋아. 그렇지. 그렇지. 규민이 맞아? 83 맞아? 대장의 목소리 안 들리는데? 82 맞아? 너네 꼴찌인데 지금? 야, 형아들 꼴찌인데? 오른쪽으로 가, 오른쪽으로 패스하고 오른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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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87 좋아. 다한 팀은 제자리에 앉아. 오, 3조 좋아. 야, 준탁이네 105개야.
오케이, 2등. 어디가 꼴찌 하나 보자. 몇 개야, 찬우가? 너네 70개 하라 그랬잖아. 너네 70개 하라 그랬잖아. 자, 야, 준탁이네 꼴찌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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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준탁이, 후찬이, 찬욱이, 현성이 점프 15개. 꼴찌팀 점프 15개 시작. 아, 애기들은 70개 하라 그랬잖아. 점프 똑바로 안 하네.